내년 대통령선거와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출직 중도 사퇴를 막는 법안을 제정해달라는 입법 청원 운동이 경남에서 시작됐습니다. 다른 선거 출마를 위해 현직을 버리는 선출직 중도 사퇴는 유권자의 뜻을 저버리는 것은 물론 막대한 보궐선거 비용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십 년 경남 첫 야권 후보로 당선된 김두관 전 경남지사. 임기 절반만 채운 이 년 뒤 대통령 선거 출마를 이유로 중도 사퇴했습니다. 십 년이 지나 재선 국회의원이 됐지만 경남 유권자의 뜻을 저버린 중도 사퇴를 반성한다고 말합니다.
대선을 앞두고 제가 도지사 중도 사퇴에 대해서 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죄드리는 게 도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해서 사죄를 드리게 됐고요.
경남 지역 선출직들의 중도 사퇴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 칠 재보궐선거 의령군에서는 군수 출마를 위해 현직 도의원이 사퇴했고 도의원 선거에 도전한 군의원이 사퇴해 줄줄이 보궐선거가 치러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보궐선거 비용. 서울을 제외한 광역시도지사 보궐선거는 이백억 원대, 시장군수는 십억 원에서 이십억 원, 지방의원은 일억 원에서 사억 원 선입니다. 모두 해당 자치단체가 부담해야 합니다. 선출직들이 다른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 현재의 직을 내려놓는 중도사퇴, 이를 강제로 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이 이전 국회에서도 여러 차례 계류됐지만 결실을 보지 못했습니다. 경남 시민단체들이 선출직의 중도 사퇴를 막기 위한 입법 청원운동에 나섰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중도 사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보궐선거를 유발하고 국민이 또 투표하게 하는 사회적 비용을 유발하기 때문에 선거의 거악입니다.
중도사퇴 방지 법안 말고도 선거 당시에 차점자를 다음 당선자로 정해두는 보충제도 방식도 중도 사퇴를 막는 강력한 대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현수입니다.